아이리쉬 울프하운드의 유래 및 성격. 아이리쉬 울프하운드는 전쟁에서 말과 함께 전차를 끌기 위해 사용되었으며 이외에도 사슴, 멧돼지, 늑대와 같은 대형 동물들도 사냥을 하였습니다. 평균적으로 세계에서 가장 체고가 큰 견종에 속하며 이러한 신체 구조 때문에 주거 공간이 좁을 경우 많은 제약이 따릅니다. 아이리쉬 울프하운드의 역사. 과거 아이리쉬 울프하운드는 전쟁과 사냥개의 용도로 사용되었으며 아일랜드의 법을 통해 왕과 귀족들 사이에만 소유할 수 있도록 허용되었습니다. 이러한 명성에도 불구하고 19세기 아일랜드의 늑대 및 멧돼지, 사슴과 같은 큰 동물이 멸종된 후 수년 동안 감소했으며 소수의 사람에게 관상용개로 키워졌으며 사냥과 같은 용도로 거의 사용되지 않았습니다. 1800년대 중반 리처드슨을 통해 아일랜드 울프하운드의 번식을 시작하였고 1885년 그레이엄을 통해 아이리쉬 울프하운드 클럽을 창립하고 1925년에 영국 켄넬 클럽의 품종으로 인정받았습니다. 아일랜드 울프하운드는 디어하운드, 휘핏 및 그레이하운드와 그레이트 데인 혈통이 많이 섞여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아이리쉬 울프하운드의 외형. 체고는 76에서 81cm이며 무게는 48에서 70kg이 나갑니다. 거칠고 억센 털을 가지고 있으며 모색의 경우 회색, 얼룩, 빨강, 검정, 흰색이 있습니다. 아이리쉬 울프하운드의 성격. 온화한 성격에 똑똑한 머리를 가졌으며 사람과에 있어 유대관계가 좋습니다. 반려견으로서 침착하고 품위가 있으며 교육 및 여러가지 상황에서의 반응이 좋아 기본적인 교육도 빨리 배울 수 있습니다. 이러한 다양한 성격 가운데 개인주의적 성향과 독립적인 것이 특징입니다. 과거 사냥견으로서의 역할을 했지만 사람에게 있어 공격적이지 않습니다. 강아지 시기에 있어 다양한 경험을 통한 사회화 교육이 필요합니다. 아이리쉬 울프하운드의 건강. 아이리쉬 울프하운드의 유전적 질병으로 고관절 이형성, 팔꿈치 이형성, 간질환, 심장병, 섬유연골 및 골수 관절의 연골, 골육종, 퇴행성 안구질환, 위팽창 등의 질병의 가능성이 높습니다. 수명은 6에서 10년으로 평균 수명은 7년입니다. 주요 사망 원인으로 심근병과 골암과 위팽창이 흔하게 일어납니다. 아이리쉬 울프하운드의 관리. 사람과 함께 있는 것을 좋아하고 실외에서는 차분한 성향을 보입니다. 큰 체고로 인해 계단을 내려갈 경우 관절에 무리가 갈 수 있어 계단이 없는 집에서 키우는 것이 좋습니다. 마당이 있는 전원주택이 가장 좋으며 매일 20분 정도 자유롭게 달릴 수 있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1. 운동. 급여 전 1시간과 급여 후 2시간 동안의 운동을 멀리해주는 것이 좋으며 이는 위 팽창의 위험을 줄일 수가 있습니다. 강아지 시기에는 생후 6개월 정도까지 산책을 해서는 안 되며 5분 이하의 짧은 거리를 시작해 3개월 동안 2km 이내 산책을, 그리고 1년이 될 때까지 3km 이상의 산책을 해서는 안 됩니다. 아이리쉬 울프하운드의 경우 18에서 24개월까지 점진적인 산책 및 운동을 계획해야 하며 이렇게 해야 하는 이유는 거대 품종의 경우 관절에 대한 문제가 발생하기 쉽고 성장 및 발달 단계에서 과도한 운동은 관절이 손상될 수 있는 원인이 됩니다. 달리는 동물에 대한 추적 본능이 심해 줄을 놓치거나 끊어지는 경우가 발생될 수 있습니다. 튼튼한 줄을 이용해 이러한 상황이 발생되지 않도록 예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Kennel 교육을 통해 편하게 쉴 수 있는 공간을 만들어주는 것이 필요하지만 kennel에 너무 오래 있을 경우 관절에 손상이 갈 수도 있기 때문에 너무 오래 넣어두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2. 사료급여. 사료의 경우 연령에 따른 영양소의 섭취가 다르기 때문에 고품질의 영양사료를 주되 과체중이 되지 않도록 유지해 관절에 무리가 가지 않도록 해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3. 유의사항. 아이리쉬 울프하운드의 경우 크기가 크기 때문에 어린아이들과 같이 있을 경우 장난을 치는 강도가 세기 때문에 다칠 수 있는 위험성이 있습니다. 다른 기타 동물의 경우 초기 사회화를 거치는 경우 공격성이 많이 완화되긴 하지만 일반적으로 같이 키우는 것은 무리일 수가 있습니다.